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경북 쪽에 배스가 서식하는 좀 중대형 저수지 한방터에 낚시를 왔습니다. 음, 오니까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자, 탐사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음. 아직 물색이 좀 맑은데 그래도 음, 새벽에 고기가 올라타서 먹이 활동할 것 같습니다. 자, 들어오니까 분위기가 좋습니다. 어, 물색도 생각보다는 많이 나쁘지 않습니다. 청태도 바닥에서 떠오르는 거 보니까 지금 기온이 많이 올랐는 것 같습니다. 아, 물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찹니다 지금. 어, 자, 오늘 어, 탐방터니까 뭐 큰 기대는 안 하고 어, 답사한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 물색이 나쁘지 않네. 고기가 나갔다. 자, 이까지는 고기가 포인트에 타는 것 같네. 자, 고기가 뭔가 모르는데 한 마리 나갔습니다 지금. 아, 물색이 나쁘지 않네. 뭔가 변화가 있는데 지금 변화가 있는데. 야!
자, 대편성을 다 끝냈습니다. 아, 제일 상류에 갈대밭이 있어서 제일 상류에 갈대밭 포인트에 앉았습니다. 왼쪽은 갈대밭이고 오른쪽은 어, 수물나무가 있습니다. 자, 좀 넓게 펴서 갈대밭하고 수물나무하고 같이 찌를 쌓았습니다. 음, 수심은 한 미터 오십에서 한 미터 육십, 칠십 나옵니다. 음, 아직까지는 고기가 올라탔다는 느낌은 크게 없습니다. 앞에 잉어는 좀 노는데 밤에 아무래도 붕어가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해줄 것 같은 포인트입니다. 자, 한번 밤낚시를 한번 집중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입질입니다. 입질. 왔어, 왔어. 와, 왔다, 왔다. 와, 자, 입질 왔습니다. 새벽 네 시인데 지금 두 번째 입질 받고 잡, 고기 잡습니다. 자, 붕어 나왔습니다. 자, 사이즈가, 사이즈가 한 사십일 정도 나옵니다. 근데 빵은 오자입니다, 오자.
자, 고기를 방생하겠습니다. 어제 입질은 두 번 봤는데, 어, 한 번은 제가 입질하는 걸 보고 좀 더 시간을 끌다가 입질 끊겼고, 두 번째는 보니까 찌를 몸통까지 드러나서 챔질해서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붕어를 방생하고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아침에 보니까 물색이 엄청 맑습니다. 지금 바닥에 옥수수가 수심이 미터 한, 한 삼십, 사십 나온데 바닥에 옥수수 다 보입니다. 아, 이런 물색에도 새벽에 고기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조만간에 이제 날이 좋아서 저수지의 고기들이 산란도 하고 먹이 활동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어, 회원님들도 음, 이제 한번 산란고기 잡으러 낚시를 다니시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붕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크다. 빵. 와, 사이즈 하도 갖고 화면 나오지도 않네. 와, 빵 봐라, 빵. 야, 이 빵이 진짜 그지 뭐 오자빵입니다. 오자빵. 야, 베스트라서 그런지 쟁반붕어도 쟁반붕어. 와, 사이즈는 한 사십일인데 진짜 빵은 <laughs> 오자빵입니다. 진짜 크네. 자, 아직 배가 산란이 임박해서 곧 알이 나올 것 같습니다. 빨리 붕어를 보내주고 또 다른 저수지 가서 또 좋은 놈을 만나보겠습니다. 자, 그라이 동글동글하네.